안녕하세요. 여기는 사하라 메르조가. 저는 밤에 잘 때는 방에서는 너무 더우니까 숨이 막혀서 못 자서 지붕 위에서 자는데, 여기는 성경에서 나온 그대로 여기 지붕은 이 평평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지붕 위에서 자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안 그러면 뭐 이렇게 길거리에서도 자는 사람도 있고, 지붕에 올라오면은 보지 못한 별들도 보고, 뭔가 지금 다 잘 시간이 돼서 바깥도 조용하니까 저도 이 영혼이 이 사막에 오면은 맑아지고 깨끗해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저는 해마다 이곳에 오는 거를 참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음식도 여기 오면 다 맛있게 막 땡기고 이렇게 좀 딴 곳하고는 다르게 여기서 한 달 정도 해마다 연례 행사처럼 제가 한 지금 29년째 여기에 오고 있으니까 참 올해도 왔는데 아직도 오고 싶은 곳이 여기 사하라 메르조가네요. 전국적으로 또 모여드는 손님들도 반갑다고 다 환영해주고, 저도 병원에 가서 치료가 안 되는 분들은 저한테 와서 또 치료도 받고, 좌골신경통으로 막 구축해가 오는 손님들이 여기는 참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제가 많이 치료하고 있습니다. 여기 지붕에 올라오니까 시원하면서 낮에 하루 종일 집 안에서 후끈거리는 게 저녁 되니까 이렇게 또 시원하게 누워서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과연 나는 어느 별에서 왔을까? 좀 이따가 이제 다 사람이 죽을 건데 또 어느 곳으로 갈까? 그런 깊은 생각을 하는 때가 여기 사하라 사막에 오면 그렇게 하기는 곳인 것 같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